뉴욕 맨해튼 시어터 디스트릭, 브로드웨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500석 이상의 좌석을 갖춘 40개의 대형 극장이 밀집된 장소입니다. 연간 93억 7천만 달러의 입장권이 팔리는 브로드웨이는 런던의 웨스트엔드와 더불어 글로벌 공연예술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브로드웨이에서 열리는 다양한 공연, 그곳에 언어 장벽을 물리치고 무대에 오른 한국인 배우가 있습니다. 미국 배우들도 웬만해서는 입성하기 어렵다는 브로드웨이. 자신을 극복하고 꿈을 이뤄낸 한국인 뮤지컬 배우 임규진. 뉴스 에이전트가 그녀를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약간 좀 늦은 나이에 미국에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해서 브로드웨이까지 진출하셨는지 간략하게 좀 스토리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자, 고3 때 갑자기 그렇게 결정을 해버려가지고요. 이왕 하는 김에 뉴욕 가서 하고 싶다 해가지고 부모님이 또 support를 해주셔서 뉴욕으로 오게 됐습니다.
학창 시절 때 얼마나 좀 고생을 하셨고 이게 영어로 공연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요. 영어가 이제 대화가 안 되면 서로 이해를 못 하니까. 근데 제가 또 성격이 막 활발하고 막 outgoing하고 하면은 몸을 쓰고 뭘 해가지고 말을 하는데 저는 또 <laughs> 쑥스러움을 많이 탔어가지고요. 말도 못하고 막 굉장히 힘들었어요. 저는 친구도 못 사귀고 한 1년 동안 고생을 하다가 그냥 제 소개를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선생님이 그냥 연기 뭐 테크닉을 가르쳐주는 수업이었는데 저는 그냥 나가가지고 Hi, this is Jeannie.
어,
제가 그 당시에 지니였어요. This is Jeannie and I'm from South Korea. Yes, nice to meet you.
완전 저희가 알고 있는 그 ESL 정도의 영어로 이제 설명을 하신 거네요.
완전 그렇죠.
근데 그 친구들한테 굉장히 인상 깊었겠어요.
예.
갑자기 공연을 이제 연습을 해서 뮤지컬 조금 파트를 해보라고 했더니 자기소개를 하는 친구 얼마나 인상적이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제가 봤을 때 좀 정말요?
인상적이지 않았어요. <laughs>
그때 이후로 좀 많이 친해지셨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무한테 저를 말을 안 걸죠. 내가 못 알아듣는 걸 아니까.
아,
공부를 엄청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발음 공부를.
발음 공부를 도대체 어떻게, 저도 아직 잘 모르겠거든요. 발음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따로 해야 돼요.
따로요.
모음 소리, 자음 소리 하나하나. 왜냐하면 한국에 없는 소리가 많거든요. 한국 발음에서는. 그래서 그거를 혓바닥을 연습을 해줘야 돼요. 근육 연습이죠. 그래가지고 그 하나하나 일주일마다 모음 소리 하나씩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셨겠네요.
네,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통해서 극복까지는 아니고 많이 늘었어요.
<laughs> 예.
그래서 1년 반이 지나고는 대화가 가능했어요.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듣기까지 했어요. 이제 들려요. 이렇게 들으니까 말이 되더라고요.
Q라는 요새 이름을 사용하고 계세요. 왜 Q라는 이름을 사용하시는지 좀 거기에 대해 궁금하거든요.
네.
알파벳 한 단어를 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기억력은 참 좋은 부분일 수가 있겠는데 <laughs> 뭔가 제가 봤을 때 사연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참 긴 사연이 있습니다. 이게 미국 사람들이 규진 진짜 힘들어하더라고요. 제가 원래는 규진, 임규진 이렇게 쓰고 싶었는데요. 그러니까 Q로 쓰게 된 이유가요. 제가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제가 그 당시에 이제 규를 쓰고 있었어요. 규진 림 이렇게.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대부분 이렇게 이름을 불러요, 항상. 뭐 미셸 blah blah 뭐 제 이름이 왔는데 그 캐스팅 디렉터가 제 그냥 headshot을요 이렇게 들고 이거 누구야 이러는 거야. 내 이름을 발음을 못 해가지고.
어렵죠. 네.
<laughs> 그 내가 내 이름은 발음도 못하면 내 이름을 어떻게 기억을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스펠링을 KYU 하는 대신 그냥 Q 딱 하나 하면은 보기도 딱 좋고. 근데 보니까 한국 사람인 건 모르겠어요. 그죠? 한국 사람이 제 공연을 보러 와도 큐림 하면 무슨 중국 사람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뭐 아니, 중국 사람 같지도 않아요.
네?
이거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는 그런 신비로움을 갖고 있는 그런 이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느 사람인지. 네. 네, 그리고 반응이 참 좋았어요, 친구들한테.
네네.
그래서 네, 큐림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 어떤 건가요?
로저스 앤 해머스타인이 대작가들이죠. 그 사람들이 쓴 The King and I 왕과 나를 공연하고 있습니다.
We love King and I because it's the blending of cultures. And the costumes are beautiful, the scenery is beautiful, the songs are magnificent. So come and see it, it's wonderful.
이번에 맡고 계신 배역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맡은 역은요, 이제 시암왕 몽굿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그런 버마에서 온 공주 역할 <laughs> 텁팀을 맡고 있습니다.
네, 텁팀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있죠?
네.
그리고 자기 자신의 그 실제 성격과 어떻게 좀 비슷한 점이 있고 다른 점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텁팀. 텁팀은 이제 <clears throat> 캐릭터 텁팀은요, 영어도 잘하고 굉장히 똑똑해요. 공부도 많이 했고요. 왜냐면 공주니까 이제 교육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그 영국 교사 아나처럼 현대적인 방식을 벌써 갖고 있었어요, 텁팀이. 그래서 이렇게 몽굿 왕한테 노예처럼 선물로 주어지는 자기의 현실을 증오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저랑 비슷한 점은요, 제가 고집이 세거든요. 텁팀도 고집이 엄청 세요.
그런데 저랑 다른 점은 텁팀은 그 마음에 안 드는 점을 표현을 합니다. 저는 표현을 못해요. <laughs> 저는 숨기거든요.
네.
남편한테는 표현을 해요.
네.
<laughs> 그런데 이제 남들한테는 이게 숨기는 편이고 이게 좀 조심스럽게 다가가는데 텁팀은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 확실하게 전달을 합니다.
<laughs> 아,
아주 이게 강렬한 캐릭터죠.
굉장히 재미있고 강렬한 캐릭터네요.
네, 이게 좀, 예.
네, 우리 그 나오는 배역의 또 노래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저희 뮤지컬의 한 파트를 <laughs> 저희가 너무 궁금하고 사실 저희가 이제 굉장히 큰 극장에 와 있지만은 그런 느낌 잘 시청자들한테 전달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좀 한 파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텁팀이 부르는 사랑의 듀엣 중 한 곡 I Have Dreamed, 꿈꿔왔던 이란 제목의 노래 중에 한 소절을 불러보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I have dreamed that your arms are lovely. <laughs> 이렇게만 들어요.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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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또 다른 노래 하나 좀만 더 들을 수 있을까요?
그늘에서 키스하는 우리들이라는 노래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We speak in a whisper, afraid to be heard. When people are near, we speak not a word.
와, 너무 진짜 저희한테 제 관객이라고 해도 정말 정말 빠져들 만큼 정말 아름다운 선율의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앞으로 좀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시고 지금 브로드웨이까지 이제 진출을 하시고 서부 뭐 전국 투어 다 하시고 계신데 앞으로 뭐 모국에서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다든지 아니면 좀 어떤 포부가 있으신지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한국 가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그냥 공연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저는 이제 오리지널 이렇게 브로드웨이 팀 해가지고 international tour 해가지고 이렇게 투어로 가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그래도 이제 여기 와서 영어로 고생을 많이 하고 영어로 했잖아요.
네. 앞서 들었지만 정말 고생 많으셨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가 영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 하는 게 오리지널 팀 해서 한국으로 이제 가고 싶습니다.
네, 정말 좋은 꿈입니다.
네.
지금 브로드웨이에 진출한 우리 뮤지컬 배우 중에 한국인 중에 유일하신데요.
네.
앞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임 선배를 따라 가고 싶다 이런 후배들이 있을 겁니다. 한국에서 꿈을 키우는 친구든 아니면 유학을 와서 꿈을 키우고 있는 친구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실 텐데요.
네.
그분들한테 한 가지 어떻게 하면 좋겠다 조언 한 말씀 드릴 수 있을까요?
그럼요.
내 가슴이 원하는 게 뭔지 이렇게 들어보시면 브로드웨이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하시면 돼요. 불가능한 게 없어요. 제가 할 수 있으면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꿈을 갖고 절대 포기하지 말고 그렇게 도전하면 다 이룰 수 있다는 말씀 너무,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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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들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진짜로. 그게 하시면 정말 돼요. 학교를 가고 공부를 하고 노래 연습하시고 하면요. 노래 못해도 노래 잘할 수 있고, 연기 못해도 연기 잘할 수 있고, 영어 못해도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그걸 믿고 그냥 하시면 돼요.
네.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좀 멋진 한국을 대표하는 뮤지컬 배우로서 다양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이거 영상을 보시면 꼭 오셔서 저 응원도 해주시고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끝나면은 같이 인사도 해주시고요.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